인천시 남구에서는 지난 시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오 일에 걸쳐서 이천십오 남구 평생학습주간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재밌쥬? 즐겁쥬? 함께해요. 남구 평생학습 이란 주제로 개최된 이번 행사는요, 남구 평생학습관과 인천축구 전용 경기장 등에서 개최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날 행사를 위하여 인천 남부경찰서 시민경찰분들이 치안과 즐거운 행사를 위해서 순찰을 두시는 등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어떤 행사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는지 둘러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익숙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도라에몽이 보이네요. 어, 인기도 많아서 여러분들하고 사진을 찍어주고 있는데 도라에몽이 여기에 왜 온 걸까요? 궁금한데요. 가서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이 어지러운 분은 청소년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이나 뭐 진로 이런 게 있는데 그 어지러움을 통해서 가면은 어떤 감정이든 자기 어- 마음이 아픈 감정들은 다 해소가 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모두가 될 수 있다는 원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또 인기 있는 부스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음, 내가 만든 손세정제를 쓴다. 아, 학생들이 손세정제 만드는 거를 도와주고 있네요. 와, 가운도 입은 것이 과학자 같기도 하고 멋있어 보이네요. 학생들 뒤로 긴 줄의 모습도 보입니다. 아, 그 옆에는 인명여자고등학교 학생들이 전자기타 만들기를 하고 있는데요. 와, 전자기타를 어떻게 여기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신기하네요. 어, 재밌어 보이기도 하고 어려워 보이기도 하는데 어떤 원리로 전자기타를 만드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명여고 대표 동아리 이엔아이에스입니다. 어, 저희는 전자기타를 만드는 체험을 이번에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전자기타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자기타는 낚싯줄의 팽팽도에 따라서 피에조, 피에조 소자에 전달, 진동 압력이 가해져 전류를 발생시키고 이 전류를 앰프 스피커에 증폭되어 스피커의 소리 신호로 바뀌어 들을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압전 소자에 진동이나 압력이 가해지면 전기 운동이 일어나게 되고 또는 전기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변환해 주는데요. 그래서 이게 이 전기 신호가 전자석을 만들게 되고요. 전자석에서 발생된 어 뭐냐 자계와 연소자석의 자계가 서로 흡인 반발하여 떨림판을 흔들게 해서 소리를 나게 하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되게 많이 와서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감사드리고 이거 집에서 꼭 해보시면 재밌으니까 많이 해주셨으면.
좀 빠지시거나 그래도 경기 재밌게 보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좀
그리고 남구를 더욱더 기쁘게 기쁜 마음으로 오늘 행사에 참여해 주십니다. 어, 오십 가족에서 육십 명까지만 가능하니까요.
자, 그리고 함께, 함께 어, 이렇게 좋은 모습들 어, 볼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정말 어, 재밌으셨나요? 네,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그렇고요. 일단 아무튼 즐거우셨나요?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어, 뭐,
곤충이 한 자리에서
어떻게 저희 어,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앞으로 또 더 많은 일정과 앞으로 이제 피파라든지 뭐 댄스 센트럴 어, 남은 어, 경기 일들 그리고 무대 행사들이 다 있으니까요.
흔한 위범을 가지고 애벌레 단계, 그리고 번데기, 번데기, 또 마지막으로 성충까지 같이 보여주면서 직접 만져볼 수 있게 체험 부스 형태로 준비되어 있고요.
앞으로 많이 챙겨주시고 잠시 후에 우리 아이콘님과 김기관 선수의 팬사인회 준비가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캐스터 이태현이었고요.
앞쪽엔 이제 물속에 사는 저소부촌추 동물들, 특히 곤충을
감사합니다.
이제 모자란 설명은 판넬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아, 다양한 부스들이 있는데요. 홀로그램을 만드는 중학교 친구들이네요. 와, 저는 그게 무엇인지도 잘 모르는데 홀로그램 피라미드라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맛있는 수학, 음식 속 수학 찾기라는 수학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하는 부스도 보이고요. 친구들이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구 환경에 대해서도 우리 청소년들은 관심이 많군요.
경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안녕하세요.
어, 우리 아이들, 네, 일단 앉고 앉기만 하시면 저희가 방법론을 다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보니까 애기들도 많이 있고요. 가족하고 나오신 분들이 많아서 보기 좋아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렇죠?
밑에 애기들이 볼 수 있는 과학, 영재 교실 이런 것도 운영을 하고 마술도 하네요.
남구를 사랑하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남구사랑 도전 오엑스 빨리 모여주세요.
재밌어요. 그리고 오시면 볼거리가 많아서 볼게 많으시니까 많이 많이 나오세요.
자, 네, 애매한 거야.
안녕하세요. 인하고보 물리부 일 학년 이민호입니다.
정답이 오 같기도 하고 X 같기도 해. 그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어, 이거는 파이프를 길이별로 잘라서 어,
가족이 이견을 합니다. 야, 너는 오를 해라.
나는 입술을 할 테니.
나타낼 수 있는 피아노로 나타낸 건데요.
그러면서 문제를 최종 우승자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리를 차단, 에, 공기를 차단해서
자, 우리 진행요원 다리 벌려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공기를 차단하게 되면 소리가 나거든요.
시간 없어, 빨리!
그래서 이걸로 연, 피아노처럼 연주를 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 이십 명 남았습니다. 네, 남구 시민 여러분들이.
광성중학교에서 직업체험으로 바리스타를 했는데 오늘 직업체험을 하러 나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남부교육지원청 진로교육센터에서 그 광서 그 남부 지역에 있는 학교들 다섯 개 학교에다 바리스타 교육을 지원을 했는데요. 그 중에 오늘 바- 광성중학교 학생들이 바리스타 교육을 받고 나서 오늘 이렇게 남구 평생학습 축제에 이렇게 직업인으로 바리스타 직업인으로 한번 체험을 해보겠다고 해서 커- 오늘 커피 판매를 하러 나왔습니다. 홍민영 카페 커피 많이 팔아주세요. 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